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서 더 기분 나쁘다고. 왜 담수가 네 무의식 속에 남아있는 건데.
나도 참고 있으니까 그만하지.
참아. 네가 뭘 참아. 담수 생각나는 걸 참아.
모든 크나큰 사랑은 사랑의 대상을 죽이려 하는 잔인한 생각을 수반하고 있으며 그럼으로써 단번에 변화의 난폭한 유희를 치워버리려고 하는데,
네가 거기 누구랑 갔는지, 가서 무슨 짓을 했는지 내가 어떻게 아냐고!
뭐? 너 만나기 전이었어.
그것은 사랑의 파멸보다는 변화를 더 무서워하기 때문이다. 취하자의 열여섯 번째 이야기, 춘천거기.
지울 수 없는 상처만 내게 남기고.